안녕하세요, JOMARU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고 저녁에 아사쿠사입니다. 사실 저는 아사쿠사를 낮에만 왔었는데요. 저녁에 오니까 또 색다른 맛이 있더라고요. 진짜 재밌었습니다. 서론은 좀 짧게 하고요. 이날의 아사쿠사 어떠했는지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의 시작은 세키네 고기만두부터였습니다. 저는 아사쿠사에 들리면 항상 여기서 니쿠만 하나를 꼭 먹는데요. 사실 여기는 앙꼬가 제일 유명합니다만 저는 고기만두를 좋아합니다. 일단 엄청 뜨겁기 때문에 한 오 분 식힌 다음에 먹는 게 국룰이고요. 여기는 빵 부분, 가와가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고기 쪽은 약간 햄버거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진짜 육즙이 엄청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뜨겁습니다. 아사쿠사에서 나름 만족감 있는 음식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이날도 맛있게 먹고 다음 발걸음은 아사쿠사 록스에 있는 마츠리유로 갔습니다. 여기는 목욕탕인데요. 솔직히 추천 안 합니다. 오해하실까봐 말씀 미리 드리는데 여기 가성비 최악이에요. 내가 간 곳 중에 여기보다 가성비가 안 좋은 곳은 없었어. 가격은 조금 비싸고 목욕탕 시설은 좀 별로예요. 거기에 여기는 온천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왜 왔냐면 장점이 하나 또 있어요. 가성비가 최악이라 그런지 역설적으로 사람이 없어. 그래서 느긋하게 쉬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영상에는 없지만 제가 이전에 좀 피곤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도저히 그냥 맨정신엔 못 걸을 것 같아서 잠깐 쉬었다 가려고 들어왔는데 역시 비싸더라고. 아무튼 오랜만에 왔는데요. 꾸며놓는 것은 정말 잘 꾸며놨습니다. 통로 같은 건 정말 이쁘게 잘 해놨어. 휴게실도 좋아요. 일단 의자에 마력이 있습니다. 여기 앉으면 한 삼십 분 동안 못 일어나. 계속 누워있고 싶어. 그리고 오락실 같은 경우는 너무 신경을 안 쓰는 느낌? 옛날 것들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욕탕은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보여드릴 순 없는데 욕탕 부분이 아마 제일 좀 그렇습니다. 별로예요. 노천탕이 있긴 있는데 진짜 별로야. 스카이트리가 보이긴 보이는데 아 뭔가 그 분위기가 아니야. 목욕탕을 나와서 아래 흡연장으로 갑니다. 흡연장이 한 개만 있다는 것도 단점 중에 단점이죠. 우유도 하나 마셔주면서 담배를 하나 피고요. 식당에서 밥까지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목욕탕은 좀 별로이지만 식당은 정말 맛있고 가격도 적당한 편입니다. 저는 돌솥 볶음밥이라는 난생 처음 보는 메뉴를 시켰는데요. 우려와는 달리 맛있더라고요. 돌솥 비빔밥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후식으로는 안미츠 하나 먹어주시고요. 고구마가 하나 들어있던 게 참 좋았습니다. 일요일이었습니다만 사람이 그렇게 없었기 때문에 몸도 지지고 밥도 맛있게 먹고 늘어지게 누웠다가 잘 쉬다 갑니다.
목욕탕 밥값 전부 합쳐서 오천 엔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는 노천탕만 조금 그럴듯했어도 남들에게 추천을 했을 겁니다. 아쉽습니다. 슬슬 어두워집니다. 지금 몇 시라고 생각하세요? 다섯 시가 안 됐습니다. 네 시 반 정도? 얼마 전에 한국에서 손님들이 왔었어요. 그래서 가이드를 잠깐 했었는데요. 놀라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저녁이 빠르냐고. 한국보다 한두 시간 정도 빠른 것 같아요. 대신 그만큼 아침도 빠릅니다. 여기는 그냥 지나가기만 해서 몰랐는데 만담? 그런 거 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제가 일본어가 약해서 못 알아들을까봐 일단 패스했습니다. 여기는 아사쿠사 호피거리라고 하는데요. 약간 시장 같은 분위기의 술집이 굉장히 몰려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느새 완전히 어두워졌고요. 그런데 뭔가 준비를 막 하고 있었는데요. 이것은 아와오도리라고 하는데요. 사실 아사쿠사와는 관련이 일도 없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 도쿠시마현의 그것이죠. 아마 행사식으로 해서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저는 재밌었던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구성원들이었습니다. 남녀노소가 다 섞여 있더라고요. 학생부터 할머니까지. 이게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엄청 좋아하더라고. 그런데 악기 소리가 조금 시끄럽기는 합니다. 하나야시키 거리로 가봅니다. 여섯 시 정도 되니까 웬만한 가게들은 전부 닫혀 있었습니다. 하나야시키도 여섯 시까지만 운영하더라고요. 조명이 이뻐서 잠깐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요. 컷당했습니다. 그대로 길을 따라서 센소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센소지 안에 있는 노점거리인데 해가 없으니까 무슨 마츠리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꽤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저녁의 센소지도 역시 멋있네요. 조명빨은 정말 위대한 것 같습니다. 나카미세 상가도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나카미세의 하얀색 간판들 엄청 밝게 느껴졌어요. 저녁인데 저 하얀색 간판들이 너무 밝아가지고 위화감마저 들 정도였어요. 거의 태양권이었어.
여기 왔으면 기비당고도 하나 먹고 가야겠죠? 저는 아사쿠사에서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인절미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카페 분위기가 미쳤는데요. 여기는 꼭 들어가 봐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섯 팀이 대기하고 있어서 포기했어요. 거리를 완전히 빠져나왔습니다. 가미나리몬 건너편에는 아사쿠사 문화관광센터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전망대가 있어요. 저녁 열 시까지 운영하고 공짜입니다. 저녁에 올라와서 보는 것은 처음인데 분위기가 꽤 괜찮더라고요. 옆에 카페도 있는데 그 카페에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 시간은 어느새 저녁 여덟 시가 가까워집니다. 스카이트리와 아사히 본사 건물이 뭔가 보기 좋네요. 저녁에 스미다강도 운치가 있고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사쿠사 역인데요. 저는 저기서 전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지도로 한번 말해주는 게 좀 이해하기 편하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지도를 보면서 제가 돌았던 곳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가미나리몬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스타트를 끊었어요. 이렇게 와서 여기서 스타트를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고기만두 하나 먹고, 그리고 여기 록스가 있죠? 이 록스에서 목욕탕 갔다가, 그리고 여기가 돈키호테입니다. 이 돈키호테에서 약간 이렇게 옆골목으로 가서 호피거리를 잠깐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하나야시키 거리입니다. 여기서 저는 쭉 걸어서 센소지까지 왔습니다. 이 센소지 가는 길에 노점상 거리가 있고, 그리고 이 센소지에서 쭉 내려갔어요. 정면으로 쭉 내려오면 여기가 이제 나카미세 토올이죠. 여기서 뭐 기비당고 하나 먹고, 이제 영상에서 말씀은 안 드렸지만 저는 좀 구석구석 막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기미나리몬으로 나와서 정면에 아사쿠사 관광센터가 있어요. 여기서 전망을 한번 쭉 봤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스미다강 쪽으로 갔습니다. 이제 이쯤에서 보시면 야경이 꽤 괜찮습니다. 이 다리 위에서 보는 것도 좋고 이쪽도 좋고, 여기서 스카이트리까지 바로 가는 것도 좋죠. 여기서 스카이트리까지 걸어가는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는 길이 꽤 즐거워요. 이것저것 좀 볼 게 있어가지고 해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